자, 이번에 살펴보실 모델 현대차의 캐스퍼 일렉트릭입니다. 이게 캐스퍼가 전기차가 되면서 좀 크기가 커졌어요. 일단 앞에부터 일단 보시면 이게 되게 제가 사고 싶은 차라서 좀 할 말이 많은데, 사고 싶은 차니까 이제 내가 구매를 고려한다 생각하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비가 와서 시내로 들어왔는데 차가 많이 안 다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다녀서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사람이 좀 많네요. 어쨌든 다시 이제 앞을 볼게요. 앞에 보면은 기존 캐스퍼랑 인상이 막 다르진 않거든요. 인상이 다르진 않은데 이제 그래도 차이점을 찾아보라고 한다면 라디에이터 그릴이 없어졌습니다. 라디에이터가 전기차니까 이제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라이트가 어, 전기차니까는 이제 옵션이 좀 높아요. 상대적으로 좀 피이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모터, 배터리 같은 이런 전기차의 핵심적인 그런 기술들이 단가가 높은 편이다 보니까는 전기차들은 일반적으로 어, 일반적인 차량보다 옵션이 높은 편입니다. 캐스퍼도 마찬가지이고, 그래서 저는 이제 캐스퍼를 산다면 내연기관보다는 웬만하면 전기차가 더 좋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원형으로 디알엘 구성하면서 이제 점선 디테일 추가해 주었죠. 전기차 디자인의 그 통일성을 같이 주는 것 같고, 또 재밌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 여기 보시면 이제 카메라 있거든요. 이거 around view 가능해요. 그리고 에이치디에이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레이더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것 같은데 보통 감추잖아요, 이런 거를. 하지만 이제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거를 이렇게 네모나게 디자인적인 요소로 좀 포인트를 줬다. 좀 재밌는 부분인 것 같고, 충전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재밌는 디테일인 것 같아요. 이 번개 표시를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좀 이제 픽셀 디자인으로 했는데 좀 가까이서 볼까요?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구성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이 상단 쪽에도 이렇게 네모난 이런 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픽셀 같은 그 디자인을 구성을 해서 되게 좀 보는 재미도 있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또 여기 보시면 견인고리도 이렇게 있거든요. 처음에 저는 이게 물음표인 줄 알고 어? 그냥 좀 재밌네 했는데 여기가 이제 견인고리 커버였어요. 이게 되게 재밌는 또 하나의 디테일인 것 같고, 현대 로고는 이 안에 이렇게 숨어있는 로고를 양각으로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이 안쪽에 숨어있는 형태이고 바뀌고 있는 그 투디 같은 느낌이죠. 아래에는 이제 이거는 그 아이오닉 식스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 속도에 따라서 가변형으로 이제 열리는 그런 느낌. 아마 공기 저항 때문에 뭐 있는 걸로 판단이 되고, 휠 같은 경우도 이제 십칠 인치가 들어가고 있어요. 십칠 인치. 이공오 사오에 십칠 인치 들어가고 있고, 넥센 들어가고 있는데 오이엠이니까, 그리고 캐스퍼니까 뭐 딱히 별 생각 없고, 휠 디자인 자체는 되게 좀 색다르죠. 자동차 휠이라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솔직히. 이게 자동차 휠은 보통 이제 동그라미 뭐 이렇게 사방으로 빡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런 파이브 스포크 이런 게 많은데, 어, 지금 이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포 홀식 구성을 통해서 이제 어차피 이게 경차급이니까 파이브 홀까지는 크게 필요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포 홀인데 그 포 홀로 이렇게 십자가 형태로 이렇게 나가면서 좀 기하학적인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죠. 어, 되게 좀 이것도 매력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돌아갈 때 보면은 어, 좀 옛날에 이제 우리 어릴 때 가지고 놀던 표창 같은 거 이게 돌아가는 느낌이랄까? 이것도 디자인적인 포인트 같고, 사이드 미러는 이제 캐스퍼 내연기관과 똑같은 걸 쓰는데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하나 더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아, 이거죠. 캐스퍼인데 좀 길어. 캐스퍼 long body 같은 느낌이죠. 근데 앞에가 길어진 게 아니고 이 뒤를 중심으로 길어졌기 때문에 거주성이 상당히 더 뛰어나게 변했죠. 보시면 이렇게만 보시면은 크기가 경차를 넘기 때문에 경차 혜택은 받지 못해요. 근데 전기차니까 경차 혜택을 받지 못해도 크게 상관이 있진 않죠. 뭐 이런 것도 내연기관에서는 여기가 그냥 나사로 그냥 드러나 있는 형태인데 이 전기차라서 그런지 조금 더 이제 캐릭터를 귀엽게 좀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캐릭터마저도 이렇게 픽셀 디자인 되게 재밌는 부분이죠. 윈도우 라인이 이제는 좀 일치해요. 이 일 열이랑 이 열이랑 좀 벨트 라인이 일치해서 디자인적으로 좀 더 통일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소형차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캐스퍼 전기차와 베뉴 일렉트릭이 나온다면은 그거를 이제 통합적으로 미리 내놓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서 보게 되면은 아, 너무 이쁘죠? 그냥 차 자체가 너무 이뻐요. 그냥 너무 사고 싶은 차이기도 하고 귀엽고 이쁘고 그냥 혼자 다 하고 자빠졌습니다. 요것도 이제 픽셀 라이트 이렇게 딱 들어가고 있고 캐스퍼 고유의 이 문양 들어가고 있고, 이 위로는 보조 제동등이 스포일러에 저것마저도 픽셀로 디테일을 추가해주고 있죠. 현대 로고는 이제 앞과 마찬가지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형식이고, 아, 육각형, 이게 육각 렌치를 표현한 것일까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렌치를 표현해가지고 좀 공구 같은 느낌도 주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해외로 나가면 인스터다. reflector라고 하죠. 여기는 reflector이고 이쪽이 이제 방향지시등이랑 후진등이 하나씩 있는 것 같은데 엘이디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이제 좀 고급화가 된 게 느껴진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전기차의 시스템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고급화 이런 거는 얼마 안 할 거니까 시스템에 비해서는, 아, 여기가 방향지시등이고 여기가 후진등이네. 등화류 같은 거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준 거는 또 되게 좋은 부분인 것 같죠. 지금 후진등이 디테일을 추가해서 픽셀 디자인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예전부터 머플러 자리에 후진등을 넣는 게 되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서 괜찮은 것 같고, 아, 트렁크 트렁크 이거 옛날처럼 트렁크 넣는 그 자리가 일반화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처럼 이제 트렁크 여는 버튼이 일반화되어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요즘 차마다 또 다르죠. 제네시스는 이거 누르면 되지만 캐스퍼는 카메라가 들어가고, 아니면 로고를 누르면 된다. 뭐 폭스바겐 같은 경우. 하지만 이제 캐스퍼는 한번 보세요. 어디가 트렁크일지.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죠. 뚫려 있는 걸 한번 손을 넣어보죠. 보통 가운데야.
이게 트렁크죠. 열면은 그 내연기관 캐스퍼에 비해서 많이 넓다까지는 모르겠어요. 조금 넓긴 넓어졌어요. 근데 진짜 막 많이 넓냐? 그건 아니고 그냥 넓긴 넓어졌다, 이렇게까지. Luggage screen, 이게 또 좋은 게 여기 앞에 천이 하나가 있잖아요. 그래서 reclining을 하게 되면 luggage screen이 이렇게 좀 늘어나요. 이렇게 원래 reclining을 여기까지 했다면 이만큼 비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는 공간을 커버해 주는 거죠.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경차였던 내연기관 캐스퍼는 아마 이 부분까지, 이 부분이 더 좁았을 거예요. 이 luggage screen이 이것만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늘어난 공간인 것 같은데 그걸 이렇게 커버를 해주고 있다는 점, 이건 되게 좀 좋은 거죠. 그리고 평탄화가 자동으로 돼요. 이 판때기가 하나 있어서 자동으로 평탄화가 되는데 한번 접어볼까요? Reclining 하고 한번 끝까지 밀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밀면 이런 식이죠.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차박할 때 좋다. 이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다, 이렇게 생각하고, 히든 스페이스 상당히 광활하죠. 전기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히든 스페이스가 되게 광활해서 이건 공간에 대해서 불만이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양심적으로. 자, 이 열 들어갈 때는 이거죠. 이 스파크처럼 혹은 이제 지프의 어떤 차였죠? 컴패스? 그런 차처럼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문짝이 커졌는데 이것도 되게 재밌는 디테일인 것 같아요. 이게 나사를 그냥 드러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품이 딱히 필요는 없을 거예요. 이게 뭐 안전도를 높여주겠어, 강도를 높여주겠어, 아니면 단가를 낮춰주겠어. 그냥 이거 이 금형으로 그대로 밀어버린 게 더 나았겠지만 재밌는 거잖아요. 이것도 또 이제 좀 감성적인 포인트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캐스퍼 또 에스유브이 컨셉이기 때문에 여기 이게 여기 이렇게 나사 같은 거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고, 근데 이거는 그냥 인테리어적인 포인트라는 거. 동글동글하고, 자, 안에 들어와서 보게 되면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뭐 그냥 짤막한 감자라서 좁진 않아요. 저는 제가 앉았을 때는. 근데 그걸 차치하고서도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공간이 꽤나 넓은 걸 볼 수가 있죠. 이 정도면은 이제 저는 웬만한 차는 다 패밀리카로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지만서도 패밀리카로 추천드리지 않는 차 중 이제 모닝레이 캐스퍼 이런 경형 차들은 좀 제 양심상 패밀리카로 추천드리진 않는데, 이렇게 캐스퍼 일렉트릭이라고 한다면 어, 추천드릴 수가 있죠. 이 정도면. 대신에 근데 그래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아이가 어린 분들? 그럼 안 돼요. 짐이 많아서 이거는 안 되고, 좀 아이가 많이 큰, 그러면 아이가 아니라 그냥 자녀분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 정도 되는 분들은 이걸 패밀리카로 타셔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평탄화도 이제 자동으로 되니까는 뭐 차박하기도 되게 좋잖아요. 내릴 때 이렇게 빡 하면은 뭐 걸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고정이에요. 그래서 올릴 때는 다시 레버를 아까처럼 그대로 하면 올라가죠.
reclining이 되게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뭐 현대차 특권이죠. reclining은 전 세계 어디에 가도 이렇게 많이 되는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대차만의 특권이고, 이제 이 열에도 C타입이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여기쯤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하면 보이죠?
안 보이네.
이제 C타입이 들어가고 있어서 이제 뭐 충전할 때 전혀 불편하지 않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저기 보시면 인테리어인데, 인테리어는 어, 내연기관이랑 되게 틀을 같이 하고 있는데 달라진 부분들이 조금씩 있죠. 아이오닉 파이브의 핸들, 칼럼식 기어, 그리고 이제 오토 홀드, 주차 보조 시스템, 뭐 열선 통풍 이런 거 안에 가서 볼게요. 가기 전에 모터룸 한번 보겠습니다. 프렁크까지 바라면 안 돼요. 프렁크 혹시 기대하신 분 계시면 저서 손 들고 서 계시고, 나머지는 음, 뭐 막 그렇게 특징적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모터룸의 크기 자체가 작다 보니까 필요한 시스템이 그냥 꽉꽉 들어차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어때요? 뭐 전, 알았어.
넣어주세요.
전동 시트 이런 거 아니죠? 혹시 전동 시트를 캐스퍼에서 기대하셨다면 그분도 같이 아까 모터룸에서 프렁크 기대하신 분이랑 같이 손 들고 나가시고, 아, 손 들고 서 계시면 되고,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사실 그래요. 뭐 캐스퍼의 풀 오토 에어컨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라고 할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전기차의 그 단가를 생각한다면 이런 걸 넣어줘서 좀 이제 고급화 시켜서 이제 가격이 납득이 가게 하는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이런 편의사항이 되게 높아진 게 좋은 점이기도 하죠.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랑 핸들이 똑같아져 가지고 이제 캐스퍼에는 이게 좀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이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을 보려면 이 정도 핸들 돼야지 좀 시야가 좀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차에 맞게 잘 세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 N은 아니다. 만약에 캐스퍼 일렉트릭 N 이런 게 나온다면 뭐 여기를 엔지에스 그런 버튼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운전하다 보면 여기에 그립이 차이지거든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도 들어가는데 이거는 어, 더 뉴 캐스퍼도 바뀌었죠. 원래 팔 인치였는데 이제 십 점 이오 인치로 바뀌었고, 저는 이제 연비 미친놈이니까 여기 배터리 잔량이랑 주행 가는 거리 띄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전기차라서 좋은 게, 전기차라서 좋은 건 아니고 전기차의 특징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가까운 충전소를 계속 이렇게 보여줘요. 단가까지는 안 보여주는데 이 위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제 계속 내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가면서 아, 이 정도면 여기서 충전시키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닐 수가 있는 거죠. 뭐 위젯은 이제 그거 빼고는 뭐 어느 현대차와 똑같이 이제 할 수 있고, 오토 홀드가 들어가요. 이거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따라오는 옵션이기도 한데, 이제 내연기관에도 경차 삼형제, 캐스퍼, 레이, 모닝 모두 이제 오토 홀드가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경차를 사실 때 이제는 뭐 그냥 디자인만 보고 사셔도 될 정도로 옵션이 대동소이하다. 근데 따지고 보면 또 차이가 있다, 이런 느낌이고, 주차 보조 시스템이 이게 캐스퍼에 왜 필요하냐라고 생각을 했지만 around view 이거 캐스퍼에 필요한가요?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캐스퍼는 개조 전기차니까는 충전구가 이 앞에 있단 말이에요. 이 앞에 있는 충전구 위치를 맞출 때는 의외로 또 이 around view가 꽤나 쏠쏠했죠. 뭐 제가 충전을 시킬 때도 양옆에 포터가 있는데 그 사이 들어가야 된다, 뭐 그런 상황에서 의외로 뭐 나름 괜찮은 활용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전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 이 센서 같은 경우는 지금 요즘 나오는 코나 셀토스처럼 이제 거리까지 보여주는 센서는 아니고 그냥 어? 가까워, 좀 더 가까워, 이건 안 돼, 딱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 짓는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뭐 이게 단점까지는 아니죠. 캐스퍼인데 전방 센서까지 있다, 이 정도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열선 통풍이 조수석까지 들어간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나머지는 운전하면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캐스퍼 일렉트릭 이제 운전을 시작을 해볼 텐데, 내연기관 캐스퍼에 비해서 달라진 점은 어떻게 보면 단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저 앞에 있는 엔진 대신에 모터가 들어갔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나머지는 어떻게 보면 차이가 아닐 수도 있는데 운전을 했을 때 느껴지는 점이 어, 너무나도 다른데 역주행이 아닌가?
역주행이네 이거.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around view 시스템이 이제 현대차가 왜곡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좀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아까 제가 둘러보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캐스퍼에 저게 왜 필요하냐 라는 이제 의견 뭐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어쨌든 내연기관 개조전기차라서 얘가 충전구가 앞에 있거든요.
나만 그런가?
그래가지고 꽤 쓸만해요. 이게 around view로 이제 양옆에 포터 혹은 에스티원처럼 좀 이제 몸집이 큰 친구들이 있을 때, 어, 충전기랑 충전구 이 사이 거리를 가늠하기 좀 힘들 때 뭐 그거는 그냥 앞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 양옆에 비집고 들어갈 때 이제 전방으로 들어갈 때 뭐 나름 이제 괜찮아요. 어, around view 있는 거는 어쨌든 좋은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 네, 저기도 이제 A타입 그리고 십이 볼트 C타입까지 들어가고 있으면서 편의 사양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일단 출구 먼저 찾고 한번 가볼게요. 이쪽이 출구라고 하는데, 아, 아, 내비게이션에 이게 나오네요. 이게 시내 주차장이더라도 이게 내비게이션에 나오니까, 아, 어, 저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처음 봤는데, 그럼 지하 주차장도 이게 된다는 거거든요. 뭐 이제 랜드마크쯤 되는 건물들 들어가면 이게 보일 것 같은데, 역시 이거 내비는 현대차 못 따라가죠. 이거는 우리나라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하는 걸 가장 잘 알아요. 또 현대차가 우리나라에서 타기에는 그냥 현대차만 한 게 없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솔직히. 네, 이제 비가 와서 이제 시내에서 찍어봤는데 야외에서 계속 찍었다가는 난리 날 뻔했네요. 비도 맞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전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캐스퍼에서 놀라운 점은 우적감지 와이퍼가 들어간다는 거죠. 우적감지 와이퍼가 캐스퍼의 웬 말이냐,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어쨌건 있으니까 좋죠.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런 편의사양들 뭐 중요하지만, 아, 이게 중요한 게 차량의 기본기 아니에요. 또 우리 기본적인 성능 같은 게 당연히 궁금하시기 때문에 기본기 말씀을 드려보자면, 요즘 나오는 현대차 뭐 기본기를 말씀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는 세계권에서 손꼽히는 정도의 완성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기본기를 따로 논하지 않아도 돼요. 그 정도로 차량의 완성도는 굉장히 높다. 근데 어떻게 높냐? 일단 이 동력 성능, 동력 성능 같은 경우 전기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가속력을 보여주죠. 내연기관 그 삼기통 엔진이랑은 그냥 틀을 달리합니다. 그냥 다른 차라고 봐도 되고, 이런 벨지언 로드를 달릴 때에도 소형차 그 경형급이다 보니까 소리가 좀 날지언정 승차감이 불쾌하진 않아요. 과속방지턱도 이렇게 그냥 뭐 동급 이상, 그냥 동급에선 가장 잘 넘는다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잘 넘어주고 있죠. 그런 건 있어요. 이제 차가 커지니까 이제 경차 혜택을 못 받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게 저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보는 게, 얘가 내연기관 캐스퍼에 비해서 공간이 늘어났잖아요. 뒤가 좀 길어져 가지고, 뒤가 길어졌다고 해도 삼 미터 팔십이인가 그렇거든요. 이게 전장이 삼팔이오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운전하는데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없어요, 솔직히. 셀토스 지금 인기 제일 많잖아요. 그거 운전하는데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더 쉽다는 거죠, 운전하기가. 개인적으로는 얘가 크기를 조금 더 키워서 뭐 아이오닉 쓰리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은 이브이 쓰리랑은 게임이 되지 않을 정도로 많이 팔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완성도가 높고 일단 운전하기도 편하죠. 그리고 승차감 말씀드리다 만 것 같은데, 승차감을 말씀드리면 좀 부드러워졌어요. 그 내연기관에서는 경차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쿵쾅거리는 거 있잖아요. 근데 어 얘는 이제 그런 게 없어요. 쿵쾅거리는 느낌이 없고 좀 이제 부드러워졌다, 훨씬 더 부드러워졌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승차감이 좀 더 좋아진 것인지, 아니면 그러니까 휠베이스가 길어짐과 동시에 밑에 이제 배터리가 깔리잖아요. 그 배터리가 무게를 지탱을 해주니까 더 안정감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어쨌거나 이제 전기차로 되면서 캐스퍼는 얻는 것은 훨씬 많은데 잃는 게 없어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전기차니까 경차 혜택이나 전기차 혜택이나 그게 그거죠. 그 경차 혜택을 못 받는 게 아쉬움이 아니고 전기차 혜택으로 커버를 칠 수가 있는데, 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걸 사신다고 하면 말릴 필요는 전혀 없는 그런 차라고 생각을 해요. 얼마나 이게 잘 나왔냐면은 내연기관 캐스퍼 대신에 그냥 이 캐스퍼 일렉트릭을 사라 라고 주저없이 추천할 수 있을 정도로 차량의 만듦새는 정말 좋아요. 공간도 일반 캐스퍼보다 넓어졌고, 그러니까 신기한 게 우리가 작은 차 좋아하잖아요. 작은 차.
아닌가? 나만 좋아하나?
작은 차를 좋아하면서 넓은 차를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넓은 차를 좋아하는데 카니발 그랜저 이건 또 운전하기 불편하대. 이제 셀토스 한번 봐봐요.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서 하이 클래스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나왔는데 이제 말은 소형인데 차가 넓어. 스포티지급이야. 이렇다 보니까 인기가 많았잖아요. 스포티지급이면 준중형인지 그게 소형인지 아직도 뭐 의문이 들긴 합니다. 그런 점에 빗대어서 볼 때 작지만 넓은 차라는 이런 역설적인 그런 형태를 선호한다는 그런 추이에 빗대어서 볼 때 이 캐스퍼 일렉트릭은 그런 수요를 진짜 잘 대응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되게 까다롭다고 볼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소비자가 뭐 차값은 저렴해야 되고 이제 차 외부는 외부 크기는 작아야 되고 예뻐야 되고 실내는 넓어야 되고 근데 옵션도 좋아야 돼.
미쳤죠. 그냥 차를 직접 만들어서 타야죠.
뭐 그런 어려운 요구사항을 들어준 차가 캐스퍼 일렉트릭이다. 이브이쓰리, 뭐 캐스퍼 일렉트릭 마찬가지죠. 진짜 이 까다로운 그 입맛을 맞추었는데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가격 어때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이브이쓰리는 걔가 뭐 잘 나온 건 맞지만 캐스퍼 일렉트릭이랑은 비교할 게 아닌 게 차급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브이쓰리는 셀토스, 그 셀토스 스포티지 그 어디가 이렇게 딱 그쯤인 것 같고, 캐스퍼 일렉트릭은 캐스퍼랑 베뉴 이 사이인데, 그러니까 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솔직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캐스퍼 일렉트릭의 가격이 어, 인스퍼레이션 기준으로 했을 때 이구구공공인가 삼천 조금 넘나 그랬을 거예요. 이게 붕어라서 또 이제 기억을 막 그렇게 못하는데 아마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천 초반, 진짜 많아야 삼천 초반 이렇거든요. 보조금 있잖아요. 전기차 보조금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면은 아, 가격 되게 괜찮죠. 이런 전기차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브이쓰리가 그게 먼저 나와가지고 되게 좀 상품성이 되게 괜찮게 나왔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브이쓰리를 게임 체인저라고 말씀을 많이 해, 해주셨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캐스퍼 일렉트릭이 많이 인기를 얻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과속
얘가 지금 이거밖에 안 팔릴 차가 아닌데 뭐 시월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브이쓰리보다는 조금 더 많이 팔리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이거밖에 안 팔릴 차가 아닌데 아, 조금 조용한 것 같아요. 이 캐스퍼 일렉트릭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들에 비해서 좀 반응이 조금은 조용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전기차이니까 회생제동이 또 중요하죠. 회생제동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게 많은데 일단 one pedal 가능합니다. One pedal 같은 경우는 이 마이너스 패드를 일단 지금 회생제동 오토 모드라서 그거를 꺼야지 가능할 것 같은데, 오토 모드 같은 경우는 지금 플러스 패드 마이너스 패드 중에서 마이너스 패드를 길게 당겨주시면은 어, 회생제동 오토가 on off가 돼요.
과속 방지턱이 있
One pedal 사용하시려면 당연히 이제 오토 모드를 끈 상태에서 플러스 패드를 끝까지 당기시면 아이페달이 켜지죠. 그리고 엑셀에서 이제 발을 떼는 것만으로 감속이 이루어지는데 멀미가 나. 이거 테슬라 타신 분들 아실 거예요. 회생제동을 진짜 세게 해놓잖아요. One pedal로 타면은 이거 운전하는 사람도 멀미 나거든요. 솔직히 엑셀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하는 거 아닌 이상은. 그래서 저는 아이페달 안 써요. 일 단계만 쓰고 이제 풀가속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딱 적당한 정도의 출력을 가진 전기차가 진작에 나왔어야 돼요. 그냥 이거는 무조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이 소형차에 적당한 출력을 가진 전기차가 꼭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딱 원하는 출력의 전기차가 이 캐스퍼 일렉트릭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약
이제 모두가 컨트롤하기 쉬운 그런 전기차라는 거죠. 회생제동 마저 이어서 말씀드리면 너무 세면 솔직히 멀미 나거든요. 그거 운전하는 사람도 그거 못 맞추니까. 그러니까 동승자는 어떻게 써요? 그러니까 내가 좀 이거를 울렁, 울렁울렁 거리는 걸 느낄 정도라면 동승자는 이미 속에서 오장육부가 춤을 추고 있을 거란 말이죠. 회생제동을 일 단계로 놓았을 때는 내연기관의 그 엔진 브레이크 감도랑 좀 유사할 정도인 것 같아요. 엔진 브레이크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들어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토를 써요. 오토는 마이너스 패드 길게 누르면 되는데, 이 오토 모드가 되게 좋은 게, 제가 소나타 하이브리드에서 회생제동 오토로 놨을 때는 완전 정지까지는 안 됐거든요. 지금 이건 전기차다 보니까 배터리 용량이 크잖아요. 그래서 회생제동을 오토로 놨을 때 완전 정지까지 가능해요. 완전 정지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원페달보다 회생제동 오토가 훨씬 더 쓸모가 있다. 완전 정지가 가능하다고 해도 이거를 믿으면 안 되는 게, 회생제동 오토는 그 레이더나 이런 걸 통해서 감지하는 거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앞차랑 거리 같은 거 이제 감지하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완전히 원페달처럼 내가 엑셀을 떼면은 브레이크를 거는 게 아니니까 신호등 같은 거에서는 내가 인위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는 있어요, 물리적으로. 근데 그 정도 운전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아무리 차가 잘 나왔다 그래도 페달 하나만 써서 운전할 정도로 운전이 힘든 것도 아니고 안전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오토로 놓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 때는 내가 수동으로 이제 밟으면서 이렇게 조절하는 식으로 운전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생제동 오토를 좀 추천드리고, 물론 오토라고 해도 차가 이제 멈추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다 라고 판단을 했을 경우에는 안 멈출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전방 주시하고 운전은 내가 수동으로 한다는 거를 명심하셔야겠죠. 뭐 이렇게 말씀드려보면은 캐스퍼 일렉트릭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전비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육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타고 있거든요. 근데 전비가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공인이 이게 아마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대였던 것 같아요. 그거 생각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잘 나오고 있는 거니까는 뭐 충전에 대해서도 그렇게 막 크게 부담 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죠. 그리고 제가 단순히 계산을 해봤을 때 완전 충전시켰을 때 사백 킬로미터는 그냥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 이거 인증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조금 넘는 것 같거든요. 삼일삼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실제로 타보면은 사백 킬로미터까지는 무난하게 찍겠다라는 생각이고, 아, 여러모로 되게 좀 나와야 되는 친구가 이제서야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육백팔십 킬로미터, 뭐 제가 반납을 할 때까지 탄다고 하면은 팔백 킬로미터, 구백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긴 주행거리를, 그렇게 긴 시간을 삼십 분 남짓한 이 시승기에 담아내기에는 솔직히 너무 부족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굉장히 많은데 저 뒤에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기차여서 되게 플랫 하거든요. 센터 터널이 없어요. 그런 점들도 좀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도 막상 이제 찍다 보면은 부족해요. 시간이 부족하고 뭐 말주변도 부족하고 이 차를 담아내기에는 아, 너무 부족해요. 시간이나 물리적으로 뭐 제가 가진 능력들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해서 차닷 카페 있잖아요. 그거 많이 좀 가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입해 주시고 이제 많이 차량에 대해서 많은 의견들을 같이 나눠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동차라는 게 뭐 저 혼자만의 의견을 이렇게 전달드리면 뭐 이 감자가 생각하는 건 또 이렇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더 나아가서 더 많은 분들의 의견을 더 듣는 것도 또 하나의 이 자동차 문화를 즐기는 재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많은 분들이랑 자동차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캐스퍼를 이렇게 좋게만 보고 있는데 또 그럴 수 있잖아요. 그 캐스퍼라면은 그래도 가격이 싸지 않겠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많은 의견을 좀 많이 나눠보고 싶어요. 그 차닷 카페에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캐스퍼 일렉트릭 시승기는 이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 보셨다면은 그게 솔직히 쉬운 거 아니거든요. 근데 어차피 그 쉽지 않은 길을 걸어오셨다면 양심 없긴 하지만 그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